자, 더 호흡하고 지금 힘 빠져. 계속 똑같이 찍게 더.
다섯 번째 쭉 하고
네, 송하얀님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.
아니, 저기요. 아까 상도 받으시던데 홍보대사라고요?
네. <laughs> 아, 명의 홍보대사여가지고 <laughs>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네, 받았습니다.
아, 그러면 오늘 좀, 아, 아, 여기가 어딘데요?
여기는 코엑스입니다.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하는 스포엑스에 왔는데 일 년에 딱 한 번뿐이라서 전국에 있는 헬창분들이 다 오신 것 같아요. 일단은 체험을 해보자. 놔야 돼요?
할만해?
어.
어,
빨리, 어, 더 빨리 해야 돼요?
오,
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그거 알아? 나 스피닝 강사였었잖아.
아, 맞네.
좀 폼 좀 나와? 웨이브.
오, 어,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은 스피닝 콘텐츠 해봐도 될 듯?
어. <laughs> 좋아, 좋아.
자, 이건 뭐지?
우와. 터치야, 터치.
등속성 운동이래.
원하는 측정.
가보시고 다섯 번 들어 올리시면 되거든요. 준비되시면 시작! 천천히 내리셨다가 쭉! 내렸다가 셋! 넷! 다섯 번째까지 쭉! 하고 내려놓으시면 됩니다.
오?
오!
사십삼?
아, 떨어, 어! 나 삼십오였지?
그럼 그때 사십 들 수 있었네.
아, 올랐다, 올랐다.
아, 진짜. 아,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그럼 이제 이백에 조금 가까워졌나요?
아, 팔 킬로그램 더하면 이백에 조금 가까워지긴 했네.
어, 다행이다.
어. 왜 그래?
신나도 돼?
왜 그래?
신나도 돼?
어, 신나도 돼.
내가 프리 웨이트 엄청 좋아하잖아.
어.
엘리코, 엘리코, 엘리코.
엘리코, 엘리코 뭐야?
바벨, 바벨기 명품. 진짜 이 엘리코 거는 소리가 달라. 야, 보통 헬스장에 가서 바벨을 이렇게 땅에 내려놓잖아. 그러면 약간 쨍강? 약간 이런 <laughs> 소리가 나거든?
<laughs>
쨍강? 이런 소리가 나는데 여기는 딸깍, 딸깍, 딸깍 소리가 나.
어.
한번 봐봐. 여기서 들고서 내리, 내려놓을 때 딸깍. 이 소리 다르지?
그러네.
다르지?
그러네.
알겠어?
어.
진짜.
<laughs>
아, 진짜 너무 멋있다.
음.
너무 오랜만에 해.
좋네, 좋네.
아, 너무 좋다.
어. 또 다른 뭐 재밌는 거 있나 가보자.
어.
여기 이런 나무로 된 머신들도 되게
우와. 어, 나 rowing machine 해 많이 해봤어.
rowing machine?
자, 그래프 보이시죠?
네.
초반에 피크 토크를 찍게 네, 당기고 이제 복귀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
네.
실제 rowing 하듯이.
네.
그렇지. 그렇지. 명치까지. 그렇죠. 더 호흡하고 지금 힘 빠져요. 계속 호흡 찍게 더.
<laughs>
아, 이거 진짜 rowing machine 너무 힘들어.
이거 뭔가 이 물이 보이니까 재밌다. 재미...
소음이 적고요.
아, 맞네.
물이어서 관절에 무리가 덜 가요. 이 제품이 rowing machine의 원조예요.
아, 그래요?
네, 이게 제품 이름이에요.
잘 찾아왔네.
오리지널. 이십오 년 전부터 나왔어요.
아.
가격은 착하지 않죠?
어, 많이 낮췄어요.
<laughs>
아,
하도 유사 제품이 많이 나와서.
아.
하나 성공해서 나 하나 사줘.
안녕히 계세요.
네.
배고파요.
어, 더 드리자.
감사합니다.
많이 드셔야 될 것 같아요.
어. 감사합니다. 미숫가루 맛.
어.
가세요.
너무, 너무 맛있다.
<laughs>
시음하시고 가세요.
진짜.
먹는 것까지.
아, 너무 맛있다. 여기 운동도 할 수 있고, 단백질도 보충할 수 있고, 다 할 수 있어.
자세 완벽합니다.
나 승마 선수 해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어, 잘 타는데?
너무 잘 타세요. 지금 최고 속도. 여기 미니맵 보시면 됩니다. 미니맵 보면서 방향 홀드도 먹고 그렇게 가시면 돼요. 한 바퀴 한 이 분밖에 안 돼요.
근데 제가 근지구력이 약하거든요.
<laughs> 벌써 힘들지?
예, 예, 예.
너무 잘 타세요.
너무 힘들어요.
자세가 너무 좋으세요.
아! 아!
피니시 라인!
옆으로, 옆으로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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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!
<laughs>
와.
아, 잘하시네. 예.
어.
어.
하체가 받쳐주시니까 이렇게 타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대부분 하체 안 되시면 한 바퀴 못 타세요.
어.
정말 잘
아, 진짜요?
아.
타시는 거세요. 예.
아, 너무 힘들어. 아, 땀나.
역시 운동, 운동하는 사람이라 좀 다르구나.
어, 감사합니다.
아.
감사합니다.
혹시 클라이밍 좀 하시나요?
개 잘하죠. 등이 좋잖아요.
마침 여기 하나 있는데, 시...
예, 한번 해볼까요?
어, 선물까지?
세, 생각보다 간단했다. 오빠가 지금 보고 있는 게 브레이킹 댄스인데 이게 올림픽 종목으로 채택됐대.
다음에 열리는 올림픽.
어, 이제 올림픽 종목이 된 거야.
어, 신기하다. 또 다른 거 찾으러 가보자.
어. 네. 이게 앞으로 던져야 아니면 옆에서 던져야 돼. 앞으로. 네. 아이고. 핸드볼 관람권.
어? 어, 정규리그 관람권을 여기서 체험을 하면 받아갈 수 있구나.
어. 아, 제가 공을 던져봤는데 이거 주, 주시더라고요, 관람권.
네, 맞습니다. 이거 저희 핸드볼 H리그 관람권이고요.
네.
지금 저희 H리그가 십일월부터 년 오월까지 개최가 되고요. 지금 전 경기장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관람권 드리고 있습니다.
이게 핸드볼이어서 H 리그로 아, 된 건가요?
네, 핸드볼의 이니셜 H를 따서 H리그로 이름되었습니다.
아. 아, 몰랐어요.
아, 어, 그러니까 해,
이번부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
우와, 아, 핸드볼이라서 H.
네.
이번에 관람권 드렸으니까 현장에 오셔서 더 박진감 넘치는 경기 보러 오시면 됩니다.
아, 네.
감사합니다.
설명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 핸드볼.
어, 재밌다.
어. 바로 옆에 당구 있는데 우리 당구도 한번.
당구?
하얀아, 너 당구 좀 쳐?
나 당구 볼밖에 안 쳐봤어.
안 쳐봤어? 아니, 저기 딱 봐도 프로 같은 분 계셔서 한번 기본기만 좀 배워볼까?
어. 어. 어, 한번 배워보자. 나 진짜 배워야 되긴 해.
어, 가보자. 어, 좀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제가 당구를 포켓볼밖에 안 쳐봐서 그런데 혹시 자세 조금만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. 어, 네, 물론이죠, 물론이죠.
잡는 법은 알아요. 이렇게, 이렇게 잡는.
어, 요, 요렇게. 아, 엄지, 엄지랑 검지를 붙이고, 중지 가운데를 요 부분에 붙이시면 돼요.
네. 요, 쳐보겠습니다.
네.
빨간 공 맞춰볼게요.
잠시만요. 좀만 뒤로 네.
오.
오. 어, 근데 스트로크 좀 하시는데요?
<laughs> 혹시 프로님이신 것 같은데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, 맞습니다. 안녕하세요. 당구 선수 이미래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엘피비에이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시즌 중에 있습니다. 네.
어, 옆에서 가까이 붙어있는데 향기가 굉장히 좋아요. <laughs> 향기,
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
향기가 향수인가요?
어, 향수, 향수 뿌렸습니다.
아, 향기가 굉, 아, 지금
네. 십오 년 동안 쓰는.
아, 십오 년 동안
<laughs> 굉장히 좋네요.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당구, 당구도 배워보고, 진짜,
어, 오늘 진짜 별의별 거 말, 말도 타보고 밸런스도 해보고.
어, 진짜 많이 했다.
오빠, 일로 와봐.
일로 와, 일로. 앉아. 그래도 나 따라오니까 재밌었지?
어, 진짜 잘 와본 것 같아. 운동 안 하는 나도, 아, 그래도 뭐 하나라도 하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.
헬스 기구 부스도 되게 많았고 되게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난 것 같아. 체험도 너무너무 많아서 너무 좋았어. 되게 영광스러운 하루였다.
그런 것 같아.
내가 더 열심히 해서 내년에 또 올 수 있고 내년에 또 홍보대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.
그래, 같이 열심히 해보자.
그래, 좋아.
어, 이제 마무리 해줘.
자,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. 다음 좋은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. 안녕!